자, DS 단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트럼프 대통령 대선 이후에 양일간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좀 빠졌어요. 뭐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워낙에 좀 트럼프의 이미지를요, 뭐 트럼프 되면은 세상이 멸망할 것처럼 좀 특히 언론에서든 어디서든 이야기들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 유가증권시장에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영향을 받아가지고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금요일쯤 되고 이제 이틀 정도 지나니까 야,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하면서 오히려 시장에 활성화를 주고 활기를 주고 있어요. 우리나라 시장이 떨어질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일단 금투세 관련해서도 괜찮고요. 트럼프가 아무리 대통령이 되었고 뭐 정책을 무언가 좌지우지한다고 하더라도, 뭐 상원 하원을 다 먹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쉽게 막 미국이란 나라가 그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고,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또다시 계속해가지고 유가증권 시장 자체는 활성화가 될 거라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괜찮다라고 봐야 돼요. 여기에다가 지금 DS 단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상장하고 나서 단 한 번도 파동이 없었던 종목이에요. 특히 파동이 나오려고 할 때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찍어 누르면서 무언가 거래를 원활하게 못하게 만들었단 말이야. 여기서도 무언가 들어 올려서 나가려고 하니까 찍어 눌렀단 말이야. 그러던 것들이 꽉 막혀있던 혈자리들이 어느 순간에 빵 하고 터졌단 말이에요. 제가 영상 찍는 순간부터 터졌죠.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뭐 말은 다 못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어찌되었던 그래가지고 DS 단석이 올라갔고, 단석 이제 좀 너근하게 목표가 위쪽으로 계속해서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솔직히 영상에서는 내가 왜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를 못하거든요. 이거는 내가 DS 단석 자료를 풀어줄게요. 이거 그냥 나 영상 구독 좋아요 안 해도 돼요. 그냥 이거나 받아가세요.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DS 단석 관련해가지고 리포트 작성해놓은 거 있어요. 요거 10분 안에 도착하도록 자동 설정 해놓을 테니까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리포트 받아가세요. 나 DS 단석 앞으로 계속 좀 길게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받아가세요, 리포트. 그리고 지금 저는 DS 단석을 타점을 잡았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보시면은 보여드릴게. 이거 제가 DS 단석을 언제 잡았냐면요, 11월 1일부터 잡았어요. 11월 1일 DS 단석 매수 올라가네, 단석 좋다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DS 단석이 11월 1일이 언제냐면 이날이에요, 이날. 그러니까 올라간 날 잡은 것도 아니야. 이거 분봉 보여드리면요, 자, 11월 1일이면은 이날이잖아. 이날. 이날이거든요. 이날. 몇 시야 보시면은 9시 4분이죠. 요때란 말이에요. 요때. 요 부분이에요. 이거 1분봉으로 치면 이게 안 보여가지고 차트가 넘어가서 그런데 여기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쫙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DS 단석을 벌써 저기 위에서 팔고 나서 지금 입 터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DS 단석을요 언제 불타기를 했냐면요 11월 6일 수요일 이날 떨어지는 날 불타기 했단 말이야. 자, DS 단석 불타기 가자, DS 단석 매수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촥 하고 떨어질 때 매수를 했어요. 한 번 더 매수를 했어요. 왜? DS 단석 좋은 종목이니까. DS 단석 제가 많이 올라갈 때 44%까지 수익률이 잡혔는데 끝까지 보자고 냅둔 거예요. 그리고 나서 DS 단석 불타기까지 진행을 한 거예요. 나는 DS 단석 더 올라갈 걸로 보이니까. 자, 저 타점 잡는 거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사롭지 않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어차피 문자 보내주시고 리포트 받으시는 분들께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데 한번 봐보세요. 자, 그냥 저저번 주 금요일 10월 25일날 금요일날 네이처셀, 전진건설로봇, 플레이디 어디서 많이 봤던 종목들이죠. 자, 네이처셀만 하더라도 11월 5일까지 해가지고 25일부터 5일까지 해서 거래기간으로는 7거래일, 일수는 한 10일 동안에 60%가 올라갔어요. 60%. 예, 여러분들 60%. 예. 그냥 언제냐 하면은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10월 25일 금요일 이날부터 이게 다 보이긴 하냐? 이날부터 여기까지 쫙 해가지고 60%를 먹었어요. 이날까지 60%를 먹었어요. 이거만 있나? 전진건설로봇 보셨죠? 전진건설로봇도 10월 25일이죠. 이날부터 이날 시가부터 쫙 하고 올라갔다 빠지는데 끝까지 보자고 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면서 오늘 최고점을 찍었어요. 한 40% 이렇게 돼요. 이런 것들도 있고, 제가 타점 잡아드리면은 그냥 심상치 않아요. 최근에 루미르 11월 4일 월요일날 제가 루미르 잡아드려서 루미르 어제 15% 이상 올라가는데 뭐 심상치 않다, 계속해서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루미르 쫙 하고 올라가가지고 어제 거의 40%까지 올라갔었어요. 이것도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좀 더 볼 거야. 나중에 보면 와, 이 새끼 진짜 대단하다 할 거야. 이러한 타점들을 잡는 데 있어서 DS 단석도 제가 불타기 한번 섞어서 타점을 잡을 정도로 괜찮단 말이에요. 난 더 위로 볼 거예요. 이러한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냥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들까지 잡아가세요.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제가 공개해드리는 DS 단석 자료들, 이거 명동 찌라시, 명동 사채시장 찌라시, 여의도 증권가닥 찌라시 이런 것들 플러스 내가 DS 단석 세력들 작업하는 세력들한테 협박받은 내용들, 그 다음에 쩐주가 누군지, 이거 작업하는 세력 사무실 어딘지 이런 것들 구체적으로 적어놨거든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이 새끼가 DS 단석을 이렇게 세게 이야기하고 불타기까지 했구나를 아실 거예요. 이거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신기일전에서 다음 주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뭐 오늘 좀 일찍 보내주신다면 오늘 오후라도 잡히는 타점들 중심으로 수익 좀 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DS 단석 조금만 더 봅시다. 지금 보내주셔야지 영상 끝나기 전에 DS 단석 타점 잡아가십니다. 그리고 리포트 10분 안에 도착해요. 영상 끝나기 전에 도착을 해요. 자, 그럼 결국은 DS 단석 힘이 좋은데 얘가 뭐 구체적으로 무슨 재료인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재생에너지 아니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재생에너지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얘가 계속해가지고 해리슨이랑 이렇게 올라갈 때 종목 토론실이든 뭐 토스 토론실이든 이런 데서 이거 해리슨 당선 거의 90% 확정인데 해리슨 관련주로 올라간다, 가자라고 하고 재생에너지다라고 하는데 아니죠. DS 단석은 애초에 처음에 상장했을 때 2차 배터리 마지막 한 피스, 뭐 마지막 신규 상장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사실은 리튬 배터리 recycle이에요. 그렇죠. 리튬 배터리 recycle의 재료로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DS 단석은요 리튬 배터리 recycle이에요. 결국은 2차 전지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트럼프는 전기차 싫어하는데 2차 전지 recycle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죠. 자, 트럼프의 최대 후원자가 누굽니까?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어디의 사장입니까? 어디의 창업자입니까? 테슬라의 창업자예요. 테슬라 뭐 하는 회사예요? 전기차 회사예요. 전기차 뭘로 가는데요? 리튬 배터리로 가잖아요. 테슬라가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를 수출하는데 유럽에서도 그 다음에 미국의 일부 주에서도 지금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게 뭐냐 하면은, 자동차 회사는 배터리 일부의 리사이클링 시스템을 계속해서 도입해서 자연환경 파괴를 막아야 된다고 했어요. 물론 트럼프가 이걸 싫어하긴 해. 자연환경 파괴, 그린 캠페인을 싫어하긴 함에도 불구하고 유럽 쪽에서는 이미 대세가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테슬라가 더 팔고 사업 확장을 더 세게 하려면은 이러한 유럽 시장을 이겨내야 되고 버텨내야 되는데, 그러한 방법 중 하나가 결국은 배터리 리사이클링이고, 그런 것들을 재료로 해서 테슬라가 커간다면은 사실 대한민국의 그 어떤 2차 전지 배터리 시장보다 DS 단석의 시장 규모 파이가 훨씬 더 커질 거라는 것은 확실하다는 거지. 거기에다가 신규 상장주가 신규 상장하고 나서 단 한 번 또 파동이 안 나왔다? 이거는 무조건 아닐까요? 무조건? 그냥 무조건 나는 올라가야 되는 거고 올라가는 주식이라고 보는데요. 이거는 무조건이라고 생각을 안 하면 안 되지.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타점을 잡는 데 있어가지고 그냥 불타기까지 했다고. 불타기까지. 심지어 떨어지는 날, 양일간 떨어지는 그날 나는 불타기를 진행을 했다고요. 남들 빠질 때 나는 상남자 매매 스타일로 여러분들께 불타기 타점을 잡아드린 거라고요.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안전한 자리에서 들어갔죠. 남들은 이것도 고점 아니야 할 때 들어갔죠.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갔죠. 그리고 여기서 빠질 때 나는 불타기 들어갔다고. 그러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거 올라갈 거예요. 물론 이 지금 200일선이 약간 저항 아닌 저항인데 이거 디디고 올라가잖아요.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DS 단석 주주님들 쫄지 마세요. 지금 아마 도착했죠? 리포트 도착했을 거예요. 이거 영상 끝나고 지금 도착할 리포트 읽어보세요. 내가 DS 단석을 영상을 한창 찍다가 못 찍은 <laughs> 이유가 있어요. 그랬다가 지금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올라가는 주식 또 죽일 것 같았어요. 여기서 죽이는 느낌이 드는 거야. 꼴 받아서 찍었어요. 이거는 더 올라간다. 그리고 나도 여기에서 사자고 했어요. 올라가는 사이널이 보이니까. 자, 제가 기본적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요, 안 죽어요, 주식들. 떨어지더라도 금방 올라와요. 자, 이 뭐 이런 거 예를 들어가지고 나 실패한 것도 보여드릴 수 있어. 나는 왜? 나는 당당하니까. 보시면은 월요일날 루미르만 산 건 아니에요. 하나 인더스트리 리얼 솔루션즈 타점 잡힌다고 들어갔어요. 하나 인더스트리 리얼 솔루션즈 이날 들어간 거예요. 이날 약간 위쪽에서 들어갔어요. 이쯤에서. 아, 이날이구나. 이날 월요일이니까 월화수목금이니까 월요일날 이날 약간 위쪽에서 들어갔는데 살짝 오르다가 뚝 하고 떨어졌어. 내가 그날 또 타점 잡았는데 떨어졌는데 댓글로 조롱이 조롱이 얼마나 달렸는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뭐예요? 다시 올라오잖아. 내가 잡은 타점은요, 항상 최저점이다가 아니에요. 나는 올라가는 자리를 좋아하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살짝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금방 회복되는 자리를 타점으로 잡아요. DS 단석도 마찬가지고. DS 단석 그래가지고 추가 매수 타점 자리도 여기잖아. 빠지더라도 금방 회복하니까 내가 타점을 잡은 거예요.
이런 자리들로 제가 타점 꾸준히 잡아드려서 수익도 따박따박 벌게 해드릴 테니까 돈 벌고 나서 그때는 구독 좀 해주십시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아직까지 안 보내주신 분들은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쫄지마. DS단석 목표가 한 25만원에서 30만원까지는 채 이 단기간으로 갈 거니까 한번 잡아가보자고요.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8월 5일. 8월 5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9월 4일이죠. 9월 4일. 그리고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500% 이상 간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8월 5일부터 봅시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그냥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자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8월 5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8월 5일이면은 이날인가요? 8월 5일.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VI 이상을 갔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VI 갔다 하면서 그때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8월 5일이었죠. 8월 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4일 만에 거의 한 3,200원이 4,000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50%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갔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8월 5일날 8월 1, 2, 3, 4, 8월 5일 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진원생명과학 거의 50%, 수젠텍 거의 한 50%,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네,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9월 4일이었죠. 9월 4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9월 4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이거 샤페론 어제
예, 샤페론은 일단 9월 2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여기에다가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셀루메드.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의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241선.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졌기 때문에 추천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예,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9월 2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2,300원짜리가 4,425원. 거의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9월 5일이죠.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이죠. 9월 4일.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샀다고 쳐도 2,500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4,000원. 예, 거의 또 한 80% 가까이 먹었죠. 70%, 80%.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9월 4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28%까지 거의 30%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초 시가가 401원이에요. 401원이 719원. 이것도 거의 한 80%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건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요. 7월 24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7월 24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네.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5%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17,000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500만원, 500% 이상이에요. 500% 이상. 이날 시가가 2,400원이었어요. 2,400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2,400원이 1이라면은 100이라면은 17,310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17,310원 곱하기 100 나누기 2,400은 721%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21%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500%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700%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